야, 과연 이태희 선수와 장순근, 과연 어떤 선수가 이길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짜토로 선수고요. 프로토스는 갈색깔이고요. 그리고 한시 쪽 장순근 선수가 일곱 시 연두 색깔. 잠시만요. 이것 좀 하고 갈게요. 어, 김선배 너무 늦게 온 거 아이가? 너무 늦은 거 아이가? 일단은 보겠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 지금 새로운 선수들이 계속해서 연승, 연승, 연승하고 있거든요. 야, 치열합니다. 어, 그래서 아, 야, 수식이 어딨노? 수식이 아이디 뭐였나? 공인서였나? 오케이. 야, 일단 이러면서 김선배도 출전을 한다고. 오케이. 일단은 가겠습니다. 일단은 한시 쪽에다가 지금 pylon이랑 게이트 지어주고 있고, 여기도 지금 무난하게 장순근 선수도 출발해주고 있고요. 일단 두 명밖에 없기 때문에 두 명 끝나고 이제 해야 되거든요. 김수식 선수가 지금 사 연승이기 때문에 이 승 남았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이민성 선수가 하고, 잠시만 이렇게 하자. 그러면 순서를 좀 바꿀게요. 왜냐면 제가 사 연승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장순근 하고 있으니까 이민성 하고, 그 다음 김수식하고 김세환 할게요. 이렇게 이민성, 김수식, 김세환 할게요. 왜냐면은 수식이 사 연승이라서 육 연승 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기 때문에 할게요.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민성, 김수식, 김세환. 이렇게 하면 딱 이겠다. 오케이. 야, 나 머리가 너무 좋아.
오케이, 가겠습니다. 일단은 무난하게 dragoon 뽑아주고 있고, 여기도 지금 가스 조절해주고 있고, 오케이, 양 선수 다 가스 조절 야무딱지게 해주고 있고 야무지게 해주고 있습니다. 유닛 다 잘 뽑고 있고. 야, 일단은 지금 이태희 선수가 지금 부푸전 자기가 맨날 힘들다고 했는데 일단 처음으로 이겼거든요, 부푸전을 오랜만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 승 했기 때문에 자신 있을 거예요. 지금 상승세입니다. 상승세. 이러면서 지금 마린을 좀 많이 뽑고 있거든요. 장순근 선수가 세 마리나 뽑았어요 지금. 야, 장순근 선수가 세 마리나 많이 뽑았어요. 원래 조금만 찍고 마당을 먼저 빨리 캐도 되는데 일단은 삼 마리나 찍은 이유는 dragoon이 오더라도 삼 마린으로 그냥 막겠다라는 뜻인 것 같고, 그렇죠. 벙커 대신에 바로 command center 바로 박아줍니다. 바로 박아주고 있고, 이태희 선수는 현재 어 진상이야 먹고 안 잤나? 진상이 자는 줄 알았더만. 이러면서 지금 먼 길까지 와서 지금 에스씨비를 어? 따로 주려고 했는데 에스씨비가 도망가고 있고요. 지지 먹고 구구 먹고 구구. 어 진경 반갑다잉. 어 백수형님 반갑습니다. 다시. 어 진경 내가 아까 카톡 했는데 못 봤노? 진기형 내가 카톡 했었는데 그것 때문에. 아 잤어? 아 그래? 아 네, 그것 때문에 그 먹고 그 아프리카 그 채팅창 어떻게 띄우는지 물어보려고 했지. 아 너무 어렵더라. 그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더라. 내정적으로. 이러면서 지금 고쳐주고 있고, 동현이 다시 반갑다 이러면서 two gate에다가 지금 빌드 다 봤어요. two gate에다가 로보틱스 올라가는 거 다 봤거든요. 오후에 열한, 오후 열한 시에 일어난 사람은 뭐하는 사람이냐 거의. 근데 이러면서 또다시 프로 에스씨비 또 돌렸거든요 지금 장순근 선수가. 이야 장난 아닙니다. 일단은 장난 아니게 해주고 있고, 지금 꼼꼼하게 장순근 선수가 잘해주고 있습니다. 여섯 시 기절했다고? 이러면서 장순근 선수는 one factory에서 지금 아카데미 그리고 armory까지 지어주고 있고요. 계좌번호 왜? 뭐 하려고? 돈 주게? 용돈? 줄 새끼가 아니지 저 새끼는. 어 먹어 김선배. 그 내 거다. 그러지 마라. 드디어 이천 원 입금 아니야? 와. 아, 오천 원 입금해라. 오천 원 넣는다 했으니까. 또 치사하게 이천 원만 쳐넣지 말고 더러운 새끼야. 오천 원 넣어라. 남자 쪼단하게 오천 원 넣... 어? 팩토리 여기서 나옵니다.
삼천오백 원밖에 없다고. 와, 저 새끼 오천 원 넣는다더니 또 삼천오백 원밖에 없다고 또 구라치고 있네, 저 새끼. 와, 진짜 골 때리는 새끼, 골 때리는 새끼야, 저거 또, 씨. 또 남자가 한 입 안 내고 두 말 하고 있다, 아, 새끼, 장난이. 짱돌 쳐말라고, 머리통. 이러면서 지금 이태희 선수가, 그쵸, 옵저버 이제 떨어주면서 지금 dropship 준비까지 해주고 있는 모습에 지금 이태희 선수고요. 테란은 현재 two factory에서 지금 armory까지 올라갔고 벌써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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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주고 있고, 이러면서 스캔 한번 쓱 보냅니다. 이러면서 two gate에다가 로보틱스 짓는 거 다 확인했고, 이러면서 프로토스도 지금 옵저버 한 기로 지금 다 확인했어요. 스진상? 진상이 형 아니냐? 진상이 형 아니야? 진상이 형? 저거? 이츠 진상? 기업 맞는데 기업? 기업 맞아. 일구육 맞는데 저거? 일구육 공육팔 이공오 공일공일칠 기업 맞는데? 일구육 공육팔 이공오 공일공일칠. 일단은 시부터 해주면서 일단 오 팩토리까지 늘어납니다. 안 된다고? 야, 이 새끼야, 진짜 거짓말 할래? 아, 거짓말 좀 하자. 빨리 보내 임마. 맞는데? 내가 스샷 찍어서 보내줄까 이 양반. 난 진짜 처말래? 저거 맞다 이거. 그래, 내 성현이한테도 저거 보내줬었는데 저 새끼 또 거짓말 치니 돈 안 보내려고. 와, 악질범 새끼 저거. 와, 니랑 씨발. 와, 진짜 그러지 좀 마라 좀. 제발 좀 사람답게 좀. 어? 기업 맞다니까. 기업은행? 예금주를 확인할 수 없다고 내 이름 왜? 아니, 성현이는 어떻게 보냈어 그러면? 아이비케이 맞다니까? 아, 이 형 계좌번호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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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니, 김선배도 맨날 보내고 그랬는데 어떻게 아니야. 이러면서 현재 테란 이제 곧 있으면 공일업 될 것 같고요. 이러면서 지금 세 번째 command가 안 보이거든요. 이렇게 되면 지금 오팩 타이밍, 그쵸? 그래, 일구육 공육팔 이공오 공일공일칠 맞잖아.
일구육 공육팔 이공 공일 공칠 맞잖아, 맞지? 내가 틀린 거야? 맞는데? 이러면서 지금 타이밍인데 지금 게이트가 지금 칠 게이트에다가 지금 아비터를 이제 찍었거든요, 이태희 선수가. 야, 이거 오팩 타이밍 오랜만에 보거든요. 공일업 오팩이 지금. 장순근 공일업 오팩 장순근 어디로 갈지? 그냥 마당으로 갈지 아니면 사, 삼령이로 갈지 보겠습니다. 야, 근데 이거 빠꾸 없이 그냥 바로 전진합니다 지금. 장순근 장순근 시즈 모드 한 대 때렸고요. 장순근 계속해서 전진합니다. 하나, 시즈 모드 어, 어, 좀 더 전진해. 어, 이거 좀 더 잘했고요 지금. 아, 야, 이거 발진됐어요. 야, 이러면 막을만 하죠 지금 장순근. 아니 이태희 막을만 하죠. 이태희 막을만 합니다. 어, 근데 어, 이태희 들어가면 다행인데요. 어, 야, 이거 공일업이어가지고 상당합니다 지금. 이태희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지금? 어? 이태희 그래도 셔틀 나왔고 아비터도 이제 곧 있으면 이제 곧 있으면 이제 계속 뽑아주고 있거든요 지금. 야, 이거 리버, 아 리버가 아니라 zealot 내립니다. 어, 성장 왔다. 삼천오백 원. 뭐가 잘못됐는데 말해봐라. 내가 뭐, 뭐 예금주를 찾을 수 없다고 이 양반아. 야, 이 새끼야, 한마디 해보시지. 어? 한마디 해보시지. 이러면서 일단 probe 살리는 판단은 아주 좋고요 지금 이태희 선수가. 야, 이러면서 지금 엠베도 이제 지어주고 있고요. 장순근 선수 지금 아비터 떴죠. 어? 내가 저까지, 아니 내 계좌번호는 저렇게 돼 있다고. 야, 이 홍길동도 모르는 새끼야. 이 새끼 한석봉이랑 홍길동도 모르는 새끼가. 이러면서 지금 정면은 dragoon으로 그래도 탱크 하나 먹었고 지금 갑니다. 이러면서 엠베 깨주려는 모습. 이렇게 되면은 그래도 삼령이 먹어주고 있고요 지금. 일단은 야, 일단은 지금 아비터는 그래도 나왔거든요 지금. 아비터 나왔고 지금 열두 시 먹어주면 됩니다 이태희 선수는. 이태희 과연 이거 먹어줄지? 먹으려고 합니까? 먹으려고 합니다 지금. 이거 먹으려고 합니다. 어? 어? 갑니다. 지금 갑니다. 지금 vulture 가고 이거 빈, vulture 빈, 빈집 빈집. 야, 이거 잘 막았어요. 어? 이거 잘 막았어요. 야, 아비터 근데 아비터 살려야죠. 아비터 아비터 아비터. 그는 좋은 친구. 아, 이거 아비터 잡힌 게 너무 큰데 이거. 야, 그래도 이건 싸먹기 잘했어요 지금 이태희 선수가. 진상이 이제 렌렌 안한다. 부르지 마라. 두 게이트고 여기는 현재 오 팩토리고. 렌렌 안한다더라 저 양반. 예, 그래. 부르지 말라.
그러면서 dragoon 제거해주고 다시 세 시를 재건해주는 모습이고, 테란이 지금 starport랑 지금 facility까지 다 올라갔고, 지금 동시 투넥을 가져가 주려고 합니다. 이태희 선수가. 그렇죠. 동시 투넥 가져갑니다. 이태희. 어, 짱지 고생했다잉. 짱지 아깝다. 잘했는데. 짱지 고생했어. 짱지 진짜 아깝다. 잘했는데. 셔틀 말고 두 번째 리버를 찍지. 아, 조금 아깝다잉. 그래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야, 열두 시 커트 probe 해주고 있고요. 야, 하지만 지금 병력도 근데 프로토스도 많기 때문에. 이러면서 지금 셔틀, 어? 셔틀 견제 좋아요, 지금 이태희. 야, 이태희 잘하는데요? 어? 야, 이태희. 야, 그래도 셔틀 견제 좋고. 야, 근데 장순근 선수도 이거를 잘 막네요. 오, Yes. 야, 이태희 선수도 잘했는데 장순근 선수도 잘했어요, 진짜로. 양 선수 다 잘하네요, 진짜로. 이러면서 지금 꼼꼼하게 또 탱크 고쳐주는 플레이 좋고, 지금 이번에 두 번째 아비터가 나왔어요, 벌써. 아비터 아까 여기서 한 개 잡힌 건 좀 크긴 하나, 지금 그래도 테크가 빠르기 때문에 아비터 한 개 더 나왔고, 테란도 현재 일업 돌아려 줍니다, 지금. 그렇죠. 일, 일업, 둘 드롭 찍었어요, 지금 둘 드롭. 야, 이러면서 지금 열두 시도 완성됐기 때문에 프로토스 빨리 열두 시 돌려야 되고, 지금 포지도 깨졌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업그레이드가 노비. 야, 노비고 지금 장순근이 또, 장순근 선수가 또 아홉 시 쪽, 아, 세 시 쪽 확인했죠. 어. 아, 벙커 깨지는 모습. 이러면서 지금 터렛으로 수비해주고 있고, 장순근 선수가 또 vulture 떠납니다. vulture 떠나는 모습이고, 야, 장순근 선수가, 야, 그래도 깔끔하게 나쁘지 않게 잘하는데요, 진짜로. 아비터 여기서 터렛 한 기 있었거든요. 터렛 한 기에다가 터렛 한 기랑 싸우다가 맞대이 따다가 터렛한테 졌습니다. 터렛이 상당히 강하더라고요, 보니까. 예. 터렛이 상당히 강했어요. 그래가지고 혼났어요, 터렛한테. 그렇죠. 아비터만 살았어도 리콜 한 타이밍 더 바로 빠르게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괜찮았는데, 일단 그래도 이태희 선수가 지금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많이 불리하긴 하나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태희 선수도.
그리고 이제 아비터가 지금 현재 지금 세, 아, 두 기, 두 개예요. 아까 것까지 안 죽었으면 세 개였는데 일단 두 기. 여기는 현재 뺏을 하나 뽑았고요. 이러면서 열두 시, 열두 시, 열두 시 삐뽀 삐뽀 마인 다 썼단다. 이러면 벌쳐버린다. 벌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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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쳐 벌쳐 뛰간다 벌쳐가. 그렇죠. 뛰어갑니다. 이러면서 이런, 이런 놈들은, 이런 놈들 잡아줘야 돼. 이런 거. 어? 어, 좋네요. 이러면서 근데 자꾸 vulture를 사용해주는데 이제 곧 있으면 둘드롭이거든요. 이제 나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지금 장순구 선수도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장순구 선수도 이제 러시 갈 준비해야 되거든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 렉 걸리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당황스럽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아비터 두 기거든요. 그래도 아비터 두 기고 일단은 여기 다리 쪽을 잘 넘어온 모습에 지금 장순구 선수도 이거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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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옵니다. 옵니다. 와요. 와요. 지금 시즈 모드 왜 안 하죠? 지금 장순구? 야, 이거 이엠피, 이엠피 있나요? 지금 이엠피? 이엠피 없어요. 어? 어? 근데 지금 뒤에 탱크도 많이 없고 이거 상당히 잘 줄였는데 이, 이태희가? 이태희 선수가 상당히 잘 줄였어요. 와, 이태희가 잘 줄였습니다. 병력. 아직 이제 이력 뺐거든요. 딱 이태희 선수가 이 탱크만 먹고 바로 빼주는 거. 그렇죠. 야, 근데 이태희 선수 선물을 잘했는데 불구하고 지금 백육십이에요. 근데 인구수가 백육십 대 백이에요. 뭐죠? 어? 어, <laughs> 어, 잘 줄였긴 했는데도 불구하고 야, 인구수가 백육십 대 백입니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지금 이태희 선수가. 왜냐면 본진에서 게이트만 나오거든요. 그리고 지금 사, 오, 육, 칠, 팔, 구 게이트거든요. 여기는 지금 사, 오, 육, 칠 팩. 구 게이트 대 칠 팩이에요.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러면서 자리 잡아주나요? 아니면 그냥 갑니까? 갑니다. 지금 갑니다. 이러면서 지금 병력 한 방 세거든요. 지금. 이러면서 지금 어? 이엠피 또 못 썼거든요. 지금. 그럼 이쪽에 또 있거든요. 병력. 그리고 마나 백, 마나 백, 마나 백, 마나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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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야, 잘 올렸어요. 야, 이거 잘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인구수 칠십 차이. 야, 이거 대화가 안 통하는데요, 지금. 이태희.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지금. 장순구 선수가 이렇게 되면은 지금 또 이길 것 같거든요, 지금. 어?
이러면서 지금, 야, 인구수 차이는 팔십 가량 벌어지는 모습이고, 테란 너무 많은데 지금 병력이. 야, 이러면서 아비터까지 깨지고요 지금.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야, 이거 탱크 얼린 것도 지금 못 사먹고 바로 풀렸고요 지금. 야, 이거 병력, 병력 이거 또 갉아먹습니다 지금. 야, 잘하는데 지금 장순근. 어, 알겠, 어, 죄송합니다. 이거 백수영님 열 개 고맙디 감사합니다. 아, 해드릴게요. <coughs> 어우, 자책이야. 이러면서 이엠피까지 쏴주고 있고, 탱크. 아, 야, 이거 지금 게이트가 아홉 개긴 하나. 어, 팔, 구, 십, 십이, 열한 개인데 지금 팩토리가 더 많거든요 지금. 팩토리가 더 많아요 지금. 아, 이렇게 되면 마당 뚫렸고, 이 돌린 병력으로 여섯 시 가주는 건 좋긴 한데, 야, 장순근 선수 상당히 잘하는데요. 그렇죠? 어, 장순근이 깔끔합니다 진짜로. 병력 움직임이요. 초반에 타이밍 막 타이밍 통했다라고 해도 이게 어, 잘하는데요 장순근 선수가. 나쁘지 않습니다. 이러면서 지금 이제 유닛을 나눠주면서 열두 시 그리고 여기 세 시 쪽을 깨주면 좋습니다 지금. 이러면서 병력 나오고 있고 계속해서, 야, 이제 언덕 위에 올라갑니다 지금. 자리 내주면은 지금 이태희 선수가 큰일 났거든요 지금. 이태희. 야, 이거 또 siege mode, siege mode 하고 이거 한번 막아주려고 합니다. 이태희, 이태희 막아주려고 합니다. 이태희, 이태희, 리데이, 이태희. 야, 근데 병력 너무 많아요 지금. 야, 병력 너무 많습니다 뒤에. 야, 이거 이태희 선수가 치즈 나오면서, 야, 장순근 선수가